한화솔루션 주가 급락의 진실. 한화솔루션 주가가 또 떨어졌다고요? 삼 분기 영업이익 천억 적자 전환. 하지만 전문가들은 여전히 매수라고 하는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셀 품질 불량으로 한국 말레이시아 공장 가동률 하락이 직격탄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미국 카터스빌 현장은 인력 부족과 자재 수급 문제로 완공까지 지연. 현재 한화솔루션 주가는 삼만 구백 원으로 거래되고 있어 투자자들 불안감이 커지고 있죠. 하지만 희소식도 있습니다. 셀 품질 이슈는 이미 해결되어 팔월부터 수출 정상화, 구월부터는 미국 내 모듈 생산도 재개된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목표주가 사만 칠천 원 매수 의견을 유지하는 이유는 미국 태양광 발전량이 이천이십오 년 칠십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 단기 악재는 해결되고 있으니 장기 관점에서 관심 가져보시죠.